신나는 여름휴가! 휴가철 빈집털이 걱정에 맘 편히 떠날 수 없다면 걱정 끝! 자이에는 24시간 보안 요원이 산다. 외출 전 전화번호를 등록해주세요. 보안 모드를 외출 모드로 변경하면 설정 완료! 외출 모드가 설정되면 실시간 매에는 작동! 도둑이 침입했습니다. 침입자가 들어와도 걱정 NO! 경고음과 함께 녹화됩니다. 수상한 사람이 있어도 걱정 NO! 도어 카메라가 자동으로 작동됩니다. 한편 비상 상황이 SNS로 실시간 전송되며 단지 내 보안팀이 즉시 출동해 우리 집을 지켜줍니다. 24시간 깨어있는 우리 집 보안관, 자이 스마트 보안 시스템.